보급 가자.
아, 와, 저 뭐야, 스크사 뭐야, 저 애가 아니야?
보급 가자, 보급 가자고.
아이고 가자고?
보급 가야지.
아이 새끼.
가자, 가자, 타, 타, 타.
아 존나. 아 뭐야?
야, 야, 잠깐만, 이거 뭐 이상한데, 뭐야?
어, 어, 왼쪽. 저 애가 아니야? 저 애가 아니야?
핵 아니야? 아, 뭐야?
아, 아, 야, 야.
아, 뭐야? 아, 잠깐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아!
아,
아, 이 새끼. 아 뭐해? 아 진짜.
이러니까 국민병기가 되는 거다, 이 새끼야. 아,
킨씨 이천 개 개미.
이거 잘 외운 거야?
알겠답니다, 우리 소화장님. 이번 판 치킨 무조건 먹어야 된다. 사피 형, 오더 한번 내줘.
이거 파밍하고 빠르게 개미지옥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다, 지금 오더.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이 층에 있잖아, 여기. 베란다.
오빠!
술탄 놔줘. 아, 뭐해. 어떡하냐, 이씨.
어, 나왔다! 아, 여기
기절.
일로와.
봐줘, 봐줘, 이거. 치킨 먹어야 된대잖아.
세세라 오지네. 온다, 온다, 온다. 하수구, 하수구, 질뻥이 빠졌다. 하수구.
저기 있잖아.
어디?
넘어갔다. 아.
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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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쏜다고, 이거?
하나 기절.
코에도 있어.
와, 기절 안 당했는데?
저 넘어갔다고. 저기도 있다. 필, 필! 다 박았어.
한명 기절. 하수구 기절, 하수구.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
나이스. 한 명 더.
뭐야, 뭐야, 뭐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우측, 우측 삼 층 맨 끝에. 저 뭐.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이다.
오케이, 오케이.
말했다.
형, 텐션 좋다. 지금 치킨 무조건 먹어야 돼. 사랑해.
오케이.
아, 무조건 살렸다, 이거. 와봐. 우르르 가자.
살렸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살렸다.
빼려고?
내가 먼저 갈게, 오빠.
아, 살렸다. 두 명이야, 두 명.
가자, 가자. 빼, 빼, 빼. 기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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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좀 나와. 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개새끼야. 나와, 씨. 나와, 개새끼야. 아, 맞네. Nice, nice, nice.
나왔어, 나왔어. 아.
아니, 다 올라가자면서 왜 다 바꾸죠? 올라가다가.
온다, 온다! 좆된다, 닥쳐!
둘기절.
Nice.
어, 둘. 한 명, 한 명 더.
다컷!
아이씨.
아씨. 아, 내가 둘 다 피를 시켜놓은 거야. 아, 나
다컷!
아야.
진짜.
야, 다 잡았다.
아니, 성이 왜 죽었어, 근데?
기절당했어, 스발?
형 했잖아!
계단에서 뭐 썰매 타고 있던데?
다유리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뒤져 마땅했다.
맛도편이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열 개 감사합니다.
싸주나 차로 치워 죽이면 천 개.
어!
아!
아, 미안. 돼, 돼지 예방접종 해줬어. 미안, 미안. 돼지, 돼지 콜레라.
카페 후라이팬 뚝배기 까면 백 개.
어디 가는데요? 높인가?
아, 오고 있어, 성태야?
아, 가고 있어.
아, 사편 보정기 있어?
없어, 나 에이케이는.
보정기 저기 이 층.
나 보정기 주면 안 돼?
이 층, 이 층.
어디?
아, 내가 줄게, 기다려봐. 일로와.
지지 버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없, 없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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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샴푸 시켰어?
차 오잖아!
뭐 하는 거야, 개새끼야!
아야, 온다! 아, 졸세 온다.
예방접종 해줬어.
차 온다, 차 온다. 아, 조용해봐.
좆됐다, 좆됐다. 한 명 기절. 막을 수 있어?
와있자.
기다려봐, 내가, 내가 갚여줄게. 아.
아, 와있자, 하긴. 대가리 기절.
올.
나이스.
저 멀리서.
살리러 가잖아! 한 발! 개피! 한 마리 더 있다, 저기. 기절kill이야. 깨마 와봐.
백이, 백이.
아, Y, Y자만 조지면 돼.
Y자 나무 뒤에, 아니, 아,
어, 존나 가까운데요?
타봐.
뗀다, 뗀다.
어.
그, 그 뒤에 뒤에 나무, 뒤에 뒤에 나무, 뒤에 뒤에 돌, 뒤에 뒤에 돌.
아, 저, 저기 있다. 보여?
갈게.
기절.
나이스.
아,
뒤에.
형 양각이야, 조졌다, 양각.
컷.
오, 맞아요.
오!
감사합니다.
뭐야?
<laughs>
오빠반이야. 순동옷이지.
네?
와, 성태 오빠 잘한다.
아이, 돌아왔지.
뜻일 것 같다.
뭐 이게 보여?
차 부시는 거야, 나 차. 오케이, 다 부셨다. 아, 조끼가 없어가지고. 조끼 없어, 조끼?
조끼, 이 조끼 다 까인 거고 구명조끼 있거든?
쌈샤포도님 별풍선 백십일 개 감사합니다.
삼백삼십.
아, 형님, 호두 형님, 카, 카라, 카카라, 카, 카.
아, 이거 자리가
와! 이 미친 새끼야!
왜? 왜 그래요? 왜, 왜, 왜?
뭐야? 나 드링크 줬나봐. 드링크 줄게.
아, 차로 왜 자꾸 박아, 황태야.
아니, 아니, 마, 막아줄라 그래. 여기, 여기 먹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차 어떻게 되죠?
뭐야, 성태형, 성태형 앞에
백업 좀, 백업, 백업, 백업 좀! 음.
두 명 확킬이다, 이거.
잡았어.
더 있어, 더 있어.
다 잡았어?
아니야, 이 위에, 위에 한 팀 있잖아, 또 얘.
더 있어.
아, 나무, 나무 대.
내 앞에 나무 백업 돼?
나.
요쪽 주황핑.
아, 이거. 이거 성태. 이거 폭 날라오면 죽어. 이거 살려줘야 돼.
아니 나 일단 연막으로 시야 가려놨어.
연막 없어?
기다려봐.
깨봐, 차 가져올게.
자, 뒤에 뒤에 백구십오 연막에 둘, 셋, 특공대 온다, 특공대 좆됐다. 우리 왼쪽 조심해.
어디, 어디?
연막, 연막, 연막 백구십오. 세 명. 아, 누구 도전할 것 같아. 형, 형, 걸렸다, 형. 양각이야. 씨. 아, 이거 못 봤는데, 이건.
내 왼쪽 올라간다. 이거 백업 돼? 내 발 앞에 내 발 앞에 조용해봐.
형, 바로 하지. 가줄게.
성태 넘어갔어. 산 백육십 넘어갔어.
개피야?
밑으로. 어, 밀어냈어. 세 발 박았어. 밀어냈다.
떴다.
숨어있는 거 조심해봐.
조용해봐. 사운드 조용해봐. 내 앞에 저기 있다.
쭉 때렸는데.
개피? 여기 차 두 대 있어.
아,
와, 차, 차 뭐야.
여기 여기 지금 괜찮은데?
더블유 뭐야? 오른쪽 아니야, 형?
깨박 있는데? 여기 뒤에만 봐.
아, 여기도 괜찮아.
깨박 여기서. 내 왼쪽 봐줄게. 뒤에 봐줘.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백개 암수하는 이또, 이또, 나, 이또.
오면 산다.
아.
오른쪽 오른쪽 위에서 쏜 거야.
뭐야, 뭐야, 형, 어디.
오른쪽 위.
뒤에서 뒷능선, 뒷능선.
여기서 쏴. 여기서 달려야 돼.
뒷능선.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이렇게 나무 가려서.
수류탄도 날라오겠는데, 이거?
야, 바로 한 명 더.
저기 있네 위에. 저기 위에 나무.
하나 기절.
내가 뒤 봐줄게.
잠긴다 쟤네. 기절. 아, 아 뭐야 이걸? 잠긴다 잠긴다. 두 마리 두 마리.
아, 크레용 팝샷 오지네.
잠겼다 잠겼잖아 잠겼잖아 쟤네.
아니야, 넘어가서 한 명. 나무. 뒤, 뒤, 뛴다, 뒤에. 이백삼십, 이백삼십.
오케이.
한 명 더, 놀래라.
이거 나 살았어. 나 오면 살려.
이백삼십오 기어간다.
나무 뒤에, 나무 뒤에 하나 짱박혀 있어.
길리 슈트 기절 길리 슈트 기절. 가려줄게. 저 살려봐.
야, 얘 빨 뺐어. 얘 뺐어. 얘 뺐어. 올라와도 돼. 올라와. 나한테 와도 돼. 하나 뺐어.
살릴게, 살릴게.
어.
살릴게.
뺐어, 뺐어.
샤킹 칠게 그러면.
어.
오면 죽어.
하나 기절. 쟤네도.
나이스. 왼쪽에 개, 개피야, 왼쪽.
어디 있는데?
개가 개피야, 개.
둘 기절.
조용해 조용해봐.
하나 더. 아, 성태야 오른쪽 삼백십. 얘 하나야. 나이스.
살려?
두 명, 두 명 아까요.
일 대 삼. 이 대 사.
아, 이거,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이 대 사야. 이 대 삼.
못 살려. 못 살려.
이 대 삼. 이 대 삼. 어. 이 대 삼이다 성태야. 그 뒤에 나무.
연막이.
응.
왼쪽 패스.
뭐야?
아이, 이제 됐다.
이제 잠기는데 잠겼어.
나라! 나라! 나, 나, 나다!
와.
감사합니다.
소령님이 청개 매잡아! 봉군의 형님, 태진 형님, 천상의 가장님, 배가본드 형님까지 청개 미쳐풍 너무 감사합니다.
범고래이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콩삼샵 베슬님 별풍선 천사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근데 진짜 제대로 빡게
베가본드 공공칠님
사랑해요.
제대로.
별풍선 천 개.